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를 이해하는 가장 탁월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는 역사를 배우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지금 현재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현재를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는 올바르게 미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모든 미래를 향해 가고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미래, 또 우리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미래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독서를 할 때도 역사책을 읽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현재를 이해하기 위해서, 더 나아가 미래로 제대로 나아가기 위해서 역사책을 읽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플러스 알파로 역사책은 그 자체로 재밌습니다. 과거에 소설보다 더 소설 같은 이야기가 <laughs> 넘쳐나는 곳이 바로 역사이기 때문이죠. 오늘 여러분께 역대급 역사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역사책 대가가 쓴 상반기 역대급 역사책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이 책을 추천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유러피언입니다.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현재 유럽 문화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현재 특히 문화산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문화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음악산업, 뭐 오페라 뭐 등등 있겠죠. 클래식 시장, 그리고 뭐 미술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 재밌습니다. 그리고 도서산업, 출판산업, 그리고 여행업 등등 이런 문화산업이 산업으로서 어떻게 태동하게 되어 있는지를 정말 흥미롭게 너무나 디테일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게 재밌냐면 보통 어떤 산업이 태동될 때는 그게 뭐 엄청 재밌는 스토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문화잖아요. 그래서 이 산업이 만들어졌을 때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우리가 지금 알만한 그런 그 문학의 거물들입니다. 뭐 베토벤, 그 빅토르 위고, 톨스토이, 뭐 쇼팽, 뭐 에밀 졸라, 뭐 이런 사람들, 뭐 그리고 뭐 제가 모르는 뭐 온갖 <laughs> 그런 등장인물들이, 유명한 인물들이 다 나와요. 저희가 뭐 이제 예술에 대해서 뭐 자세히 아는 건 아니니까. 아무튼 제가 이렇게 알았던 그런 유명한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이 막 등장을 하는데, 그런 사람 등장을 하면서 이 산업이 만들어진 모든 과정들이 너무나 재밌게 나오고, 특히 그런 그 문학의 거물들의 사람들의 찌질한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어서 <laughs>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 책이 이제 특이한 점은 무엇이냐면요, 이 부제가 세 사람의 생애로 보는 유럽 문화의 탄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세 사람의 그 주인공이 나와요. 그러니까 보통 역사상 다릅니다. 일반적인 역사서 같은 경우는 어떻냐면 그냥 어떤 일반적인 논픽션처럼 정보의 나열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책은 소설적 글쓰기가 좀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역사를 그냥 쭉 푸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적 새 인물을 중심으로 정말 소설같이 쓰면서도 역사책 같은 내용들이 나오면서 잘 버무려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 이 저자 이름이 그 올랜도 파이지스거든요. 이분 별명이 뭐냐면요, 역사적 내러티브의 대가입니다. 역사적 내러티브의 대가. 역사책을 한마디로 정말 재밌게 쓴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세 사람이 흥미로운 게 제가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셋 중에 한 사람은 투르게네프 같은 사람은 아마 러시아 문학을 아신 분은 아실 거예요, 충분히. 근데 저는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 러시아 문학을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처음 듣는 인물이었습니다만, 이 세 사람의 인물을 왜 선택해서 이 책을 썼는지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문화의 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만한 위대한 작품이나 이런 걸 남긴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런 사람들보다 슈퍼 커넥터, 문화 중개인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화 형성에 있어서 우리가 간과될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이런 슈퍼 네트워커, 이런 중개인, 문화를 형성할 때 여러 가지 위대한 작품들, 위대한 소스들, 리마커블한 사건들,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 그 자체보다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책이고, 특히 이제 마지막이 정말 더 재밌었거든요. 왜냐면 뭐 이 세 사람의 러브 스토리도 재밌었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고전, 클래식, 고전이라고 하는 것 혹은 캐논, 그러니까 그야말로 정전이라고 하죠. 이러한 것들이 이게 우리가 미술도 있고 뭐 음악도 있고 뭐 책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역사 속에서 사람들 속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19세기의 특별한 이유 때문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서 내가 당연하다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닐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먼저 제가 이제 이 책, 이 영상 제목을 역사책 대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은 제가 오늘은 책에 대해서는 자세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제가 한 5강에서 6강 사이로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좀 흥미로웠던 부분들, 내용이 방대해가지고 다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흥미로웠던 부분들 중심으로 여러분과 나눠볼 텐데, 일단은 항상 논픽션은 저자가 중요합니다. 이분이 왜 역사책 대가인가 읽어드릴게요. 자, 올랜도 파이지스. 올랜도 파이지스는 영국 역사학자이자 역사 교수이다. 현재 런던대학교 법의 칼리지 역사 교수로 재직 중이다. 파이지스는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핵심 인물을 찾아 드러내는 예리한 감각과 타고난 문학적 재능을 겸비한 저술가로 명성이 높다. 어머니도 저명한 영국의 소설가로 파이지스 집안은 영국에서 유명한 저술가 집안이다.
그러니까 역사에 대해서 그냥 잘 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역사는 내러티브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역사적 연구도 되게 중요하지만 역사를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거의 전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일단 어머니의 피를 이어받았는지 글을 너무 잘 쓰는데요. 단순히 논픽션 글이 아니라 소설 글쓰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논픽션 작가지만 글빠른 소설가가 짱입니다. 근데 그런 걸 겸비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하는 추천사 또 찬사 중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 파이낸셜 타임스는 역사적인 내러티브의 대가, 유럽 문화 발전에 대한 비상한 설명을 담고 있다는 얘기 했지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메리칸 스콜라에서 나온 건데, 어떤 작가들은 세상을 보기 위해 망원경을 사용하고 어떤 작가들은 현미경을 사용한다. 올랜도 파이제스는 독자들이 끊임없는 놀라움과 즐거움을 주기 위해 둘 다 사용한다. 네, 정확합니다. 이 책은 미시적, 거시적을 넘나듭니다. 근데 특히 이런 역사책 같은 경우는 거시적은 잘 보죠. 근데 미시적으로 들어올 때 내러티브, 이야기를 푸는 능력이 어마어마해요. 이것도 그냥 푸는 것이 아니라 이 세 사람의 인물, 소설처럼 풀어냅니다. 이 세 사람의 어떤 그 관계가 일단 동양인으로서는 되게 이해하기 힘든 건데, 아, 이게 어떤 그 시대의 어떤 상류 문화에 나오는 유럽 문화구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거든요. 이 저자 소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분이 뭐다? 글을 매우 잘 쓰는 사람이다. 그리고 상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가 쓴 책은 울프슨 역사상, WH 스미스 문학상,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도서상, NCR 도서상을 비롯하여 학계와 출판계 유수의 상을 휩쓸었으며 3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 각국에서 널리 읽히고 있다. 이분 책 쓰는 중에 민중의 비극이란 책은요, 울프슨 역사상을 받았지만 2차 대전 이후에 가장 영향력 있는 책 100권 안에 뽑힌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이 유러피언은요, 유러피언은 2019년 출간 이후 학계와 출판계 및 각종 언론에서 극찬을 받았다. BBC 히스토리 매거진, 스펙터, 데일리 텔레그래프, 키커스에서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었으며 파이제스는 파이낸스 타임스로부터 역사적 내러티브의 대가라는 평을 받았다. 파이제스는 유러피언에서 유럽 문화의 탄생과 전파라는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핵심 인물이었던 이반 투르게네프, 폴린 비아르도, 루이 비아르도 세 사람을 찾아 한 문화의 탄생과 전파 과정을 세밀하게 담아내고 있다. 이 책의 이제 추천사 중에서 많아요. 추천사가 엄청 많습니다. 많은데 이런 게 있습니다. 광대하다, 아름답게 쓰였고 완벽하게 연구된 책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빈틈없이 흡입된다. 19세기 동안 유럽의 문화생활이 어떻게 변모했는가를 설명하는 아주 뛰어난 역작이다. 그리고 키커스 리뷰 중에 뭐가 나오냐면 19세기 중후반 유럽 문화의 확산에 관해 엄청나게 연구했다.
그리고 이코노미스트는 대단히 촘촘하게 구성된 책이다. 뭐 퍼블리셔 위클리는 훌륭하고 광범위하다. 파이제스는 대가다운 실력으로 등등 나옵니다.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책을 읽으면 어떻게 이런 것들 다 조사했을까라는 경이감이 듭니다. 근데 그렇게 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분이 이걸 되게 오랫동안 쓰셨어요. <laughs> 뒷부분 보시면 이분이 이 책을 쓴 기간이 7, 8년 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나는 이 책을 너무나 오랫동안 집필해 왔기 때문에 언제 이 책의 아이디어를 구상하게 되었는지 이제는 기억도 나지 않는다. <laughs> 내가 이 프로젝트를 절반쯤 진행되었을 때, 그러니까 약 3, 4년을 연구했을 때 한 권의 책을 써보는 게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했다. 뒷부분에 이제 자기 연구를 도와준, 이 책을 쓰게 도와준 사람이 쭉 나오는데, 정말 역사책 대가가 오랫동안 자료를 모아서 자신의 역량을 뿜어낸 책이 바로 유러피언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두꺼워요. 두껍습니다. 두껍지만 여러분이 이제 독서의 습관을 또 독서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이런 두꺼운 책을 한번 넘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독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임팩트를 줬던 그 저의 경험이 있잖아요. 독서 경험이 있잖아요. 그 경험 중에 최고는 1400쪽짜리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를 읽었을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딱 읽고 나니까 웬만한 책은 이제 조금 좀 뭐랄까 겁을 먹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는 그 책을 읽기 전, 또 1000페이지 넘는 책을 읽기 전에는 이런 900페이지 책 되게 겁이 먹었어요. 근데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책 충분히 읽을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아직도 이렇게 900페이지 넘는 책을 읽지 못하신 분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 읽어보세요. 특히 이렇게 역사책을 읽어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역사책은 다른 책보다, 다른 논픽션보다 좀 재밌어요. 기본 베이스가 옛날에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런 책 같은 경우는 어쩌 현재 어떤 유럽 문화, 현재 문화 산업에 대해 전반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그런 작가들, 그 예술가들, 음악가들, 미술가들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알 수가 있어서 그냥 정말 재밌게 빠져들면서, 또 이분이 내러티브의 대가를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 투르게네프의 이 사람이 빠져가지고 너무 몰입이 돼가지고 이 사람 한마디로 가여우면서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책 읽으면 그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을 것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투르게네프는 한번 투르게네프 인물 중심으로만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특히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문화 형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근데 가여운 사람입니다. 거기도 이제 구구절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900페이지짜리 책을 한번 여러분 읽게 되면, 그 다음에 400페이지, 500페이지 책은 거부감이나 혹은 어떤 뭐랄까 저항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역사책을 통해서 900페이지 넘는 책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고, 오늘은 이제 뭐 내용이 여러 가지 있지만 여러분께 한두 가지만 소개시켜드리면, 이 투르게네프와 톨스토이의 관계 너무나 너무나 재밌습니다. 투르게네프와 톨스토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그것만 하나 말씀드리고 읽어드릴게요. 투르게네프는 1857년과 1861년 사이에 꾸준히 여행을 다녔다. 그는 어느 한 장소에 오래 머물지 못한 사람이었다. 대부분의 여행은 각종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였지만 정서적 고통도 관련이 있었다. 여기저기를 방문하다 보니 그의 러시아 귀국은 18개월이나 미뤄졌다. 1852년부터 런던에 머무는 게르체를 만나기 위해 런던에 잠깐 건너갔다가 투르게네프는 베를린과 드레스덴으로 갔다. 이어 그는 라인 강변에 있는 진지에서 온천욕에 이어 톨스토이를 구조하기 위하여 바덴바덴도 달려갔다. 당시 톨스토이는 도박장에서 돈을 모두 날려 난감한 상태였다. 그는 톨스토이와 함께 볼로뉴의 해변에서 3주를 보낸 다음에 파리로 돌아와 크로타부넬로 내려가 9월을 보냈다. 그 다음 6개월 동안 이탈리아 여행을 했고 이어 러시아로 귀국하는데 3개월이 걸렸다. 중간에 빈, 프라하, 드레스덴, 라이프치히, 파리, 런던, 베를린을 경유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투르게네프란 사람의 인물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고, 아, 이 19세기 때 이렇게 짧은 기간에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었구나. 이 동양으로서 상상하도 못한 일이죠. 왜냐면 이때 철도가 만들어지거든요. 철도가 정말 유럽에 끼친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많은 나라를 돌아다닐 수가 있었어요. 이 많은 국가를. 이거 되게 특이한 현상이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투르게네프가 톨스토이를 만나게 됩니다. 또 그 전에 이 투르게네프라는 사람이 얼마나 국제적 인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국제적 인간인가. 그리고 이런 투르게네프의 이러한 방랑기에서 품어나오는 그 문화의 전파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이 책에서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흥미로운 게 톨스토이가 딱 만나는데 <laughs> 톨스토이가 도박장에서 그 러시아 문학 유명한 사람 분들 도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게 도스토예프스키 같은 경우는 도박으로 답도 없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답도 없는 사람인지 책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이 투르게네프와 도스토예프스키 같은 경우는 앙숙이었어요. 근데 그냥 앙숙이 아닙니다. 그 유럽 문화, 그러니까 유럽 국제주의 문화, 그러니까 유럽을 전체로 한 유럽 문화의 대표 주자가 투르게네프라면 민족주의 문화의 대표 주자가 바로 도스토예프스키입니다. 둘이 푸시킨에 대해서 평가를 하면서 큰 대립이 일어나거든요. 너무나 재밌습니다. 거기 재밌는 거는 도스토예프스키가 투르게네프한테 돈 꿨는데 안 갚은 것도 재밌어요. <laughs> 그런데 이 톨스토이의 여기 보면 톨스토이하고 투르게네프하고 되게 친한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거의 20년 넘게 막 싸워요. 그러니까 친해졌다가 싸우다가 친해졌다가 싸우다가 막 이렇습니다. 이런데 그러니까 심지어 17년간 두 사람 서로 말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톨스토이가 어떻게 해서 세계적인 문학의 거장이 되었냐? 바로 이 전쟁과 평화가 유럽 전역에 소개됐기 때문입니다. 그 전쟁과 평화를 소개해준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투르게네프예요. 저는 투르게네프 대단한 사람인 게 뭐냐면 톨스토이하고 한바탕 싸웠어요. 17년 동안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전쟁과 평화가 책이 좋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후 17년간 두 사람은 서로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나 투르게네프는 톨스토이가 전쟁과 평화로 거둔 놀라운 성취를 인정했다. 그는 그 책이 나온 해인 1868년에 처음 읽었고 그 후에 10년에 걸쳐서 6번을 읽었다. 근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면 이렇게 안 읽을 수 있잖아요. 6번 읽었대요. 그는 그 걸작을 유럽 독자에게 알렸고 19세기의 가장 위대한 소설이라고 선언하면서 그 작품이 유럽 각국에서 번역되는 일에 진력했다. 근데 이 투르게네프가 러시아의 많은 문학을 다른 유럽 나라에 소개시켜 줬을 뿐만 아니라 그 유럽의 다른 나라에 있는 것들을 러시아에서 소개시켜 줬어요. 뿐만 아니라 이 투르게네프가 영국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가는 곳곳마다 유럽에 있는 오만 것들 그러한 작품들을 소개시켜 줍니다. 이게 투르게네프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유럽을 돌아다닌 사람뿐만 아니라 언어도 정말 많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서구에서 가장 잘 알려진 러시아 작가로서 투르게네프는 러시아 문학의 대사로 활약했다. 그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독일과 영국에서 많은 러시아 작가의 도서 출판 계약을 협상해 주었다. 투르게네프의 주선 덕분에 오스트롭스키, 곤차로프, 알렉세이 톨스토이, 살티코프, 셰드린 등이 유럽의 문학시장에 진출할 수 있었다. 그가 해준 가장 큰 서비스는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를 유럽 독자들에게 알린 일이었다. 이 책을 읽으시면 투르게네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투르게네프도 이 당시 매우 유명한 작가였습니다. 지금도 러시아 문학에서 되게 유명한 작가예요. 제가 몰랐을 뿐. 그래서 아마 러시아 문학 좀 아신 분은 제가 그것도 몰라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냥 작가로만 알았지 이 투르게네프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물이라고 아신 분은 별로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한 가지만 하고 끝낼 텐데요. 우리가 현재 인식하고 있는 유럽의 그 고전, 캐논, 그리고 그걸 만들었던 작가, 위대한 작가, 음악가, 미술가 사람들이 어떤 역사적 흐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평가가 누적되어서 이 사람이 짱이다 아니라는 걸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게 아니라 19세기라는 한정된 시기 안에서 어떤 의도와 그 당시에 만들어진 사회 경제적 상황이 맞물려지면서 짧은 기간에 만들어진 것이다. 저는 되게 약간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역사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이런 고전 형성에 대해서는 한번 이 책을 중심으로 정리해서 영상을 이제 찍어 드릴 텐데, 이 부분 한 부분만 제가 이 책 읽어드리고 한번 하겠습니다. 왜 이 무렵의 예술가들을 기념하는 행사가 눈에 띄게 증가했을까? 예술적 천재에 대한 낭만적 컬트는 18세기 이래 유럽 문화의 일부였다. 그러나 19세기 마지막 몇십 년간 성공한 작가, 화가, 음악가 등 저명인사를 대우하는 문화권에서 그의 기념행사는 예술 마케팅의 일부가 되었고, 또 그들의 창조성을 설명하기 위해 미디어에서는 그들의 전기를 세밀히 검토했다. 이처럼 예술가의 개인 생활과 성격에 몰두하는 현상은 쉽게 과거의 위인들에 대한 관심으로 옮겨져 갔다. 위대한 화가, 작가, 작곡가의 전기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고 19세기 말에 이르러서는 가장 큰 문학 장르의 하나가 되었다. 국가와 민족운동은 이러한 천재들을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활용했다. 가령 독일 정부는 괴테가 독일 천재라고 선전했다. 이탈리아 정부는 단테를 이탈리아 시인이라 널리 홍보했다. 이런 문인들의 창조성은 그들이 속한 나라의 국민적 특성을 표현으로 해석되었고 그들의 시는 국민적 언어의 바탕이 되었다. 그 시기는 유럽 전역에서 국가 건설과 민족주의 운동이 전개되는 시기였다. 이탈리아, 루마니아, 독일 등 새로운 국가가 생겨나고 헝가리, 체코, 세르비아, 크로아티아, 폴란드, 우크라이나, 아일랜드는 다국적 제국으로부터 해방되려는 운동을 펼쳤다. 모든 유럽 국가는 사회를 단결시키기 위해 문화에 의존했고 무엇보다도 국민 문학의 폭넓은 전파에 힘썼다. 물론 이거는 우리 현재 제가 말씀드린 고전 형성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이거 말고 비평가들과 이 공공도서관의 curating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학교 의무교육의 실시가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 등등, 그리고 그 당시 실시한 저작권, 그리고 어떤 예술과 자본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버무려져서 이 19세기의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고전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전, 클래식과 카논이 다 굳어진 거예요. 굳어진 겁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이것이 고전이구나, 이것이 카논이구나 라고 인정하고 있는 거죠. 알고 봤더니 그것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적인 흐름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평가가 누적되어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이 아니라 특정 시기에 특정 의도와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 환경이 맞물려주면서 만들어졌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외에도 뭐 정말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 유러피언 꼭 읽으셔서 정말 아, 독서의 맛이 이거구나, 독서의 즐거움이 이거구나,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구나, 그리고 야, 내가 알았던 그런 유명한 사람들 이런 이러한 에피소드가 있었고, 이런 이러한 찌질한 점이 있었고, 그리고 역사를 누가 만드는가? 문화를 누가 만드는가? 그에 대한 깊은 혜안을 얻을 수 있는 책의 유러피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모든 분들 다 읽어봤으면 좋겠고, 또 이 책을 통해서 1주, 또 2주, 또 3주 동안 즐거운 독서 생활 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후에 계속해서 이 유러피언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